아니, 아 잠깐만, 이거 빼야 돼. 말이 안 돼. <laughs> 붕어지게 입이 안 열어져.
<laughs> 뭐라고?
<laughs> 입이 안 열어져. 안녕하세요, 코이티비 스카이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저희가 베트남식 브런치를 먹으러 갈 거예요. 그럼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이쪽으로!
Ủa là sao?
Hai ba? 오케이. 가보실까요?
Đúng không?
Đúng rồi. 다시, một lần nữa. 오케이. 가보실까요?
되게 어색해, 하늘이.
<laughs> 어쩌라고.
이렇게 놀리는 것도 어색하냐?
모르겠다. 내 고무줄이나 다시 찾아봐야겠다. 안녕. 뭐야, 이때야 귀에다 있다.
아니 왜 얘네가 흔들어줘 같이? 나 아는 사람인 줄 알았네. 아이고 윰! 아, 일찍 모였네?
네.
아침에 비 왔어 알아?
맞아요.
많이 쏟아졌더라.
하나 뒤에 그 옷 튀어나왔어.
아, 이거 그거야.
아, 나 손수건 바보야.
소스가.
아니 손수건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 원래 여자들은 이렇게 들고 다녀?
아니, 몰라.
뒷주머니 없어서?
몰라.
블랙으로 입고 왔어. Black. Black hair에 black clothes에. 아니, 옛날에 내 여의도에서 상가 멀리 저쪽에 있는 내 친구를 부르려고 야! 야! 막 이랬어. 그랬더니 모르는 좀 꼬마 애들? 한 고등학생 애들? 이렇게 하고 왜 그러세요? 이러는 거야. <laughs> 아니 그렇게 험상궂게 생겼어? 어? 아니 그냥 친구 부른 건데. 하늘아, 하늘아 뭐 먹으러 가?
브런치.
브런치라 그러고 또 어디 길거리 가는구만.
몰라, 베트남식 브런치라는데?
아, 베트남 브런치야?
저도 잘 모르는 음식이야.
아, 그래?
찾아봤는데 보코라고 있더라고요.
어. 보코?
아,
<laughs> 보코. 근데 저도 안 먹어봐서 뭔지 잘
코팅켜.
난 먹어봤지.
모르겠어요.
아, 그래?
Bò kho.
아, 마카.
마카.
Bò kho với bánh mì đúng không?
아, đúng rồi, đúng
đúng rồi, đúng rồi.
Đúng rồi.
rồi, đúng rồi, đúng rồi, đúng rồi, đúng rồi. Em thích không?
Cái đó ngon mà.
Ngon hả? Em giải thích cho anh chị các anh như thế nào nha.
Tới đó giải thích hay là giải thích ở đây luôn?
Giải thích ở tốt luôn. <laughs>
지금 보니까 윰은 이 베트남어를 할 때 입술 두 개가 잘 안 붙어. 그래서 알아듣기가 어렵나 봐.
아, 막 예를 들어 우리 한국말 이렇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아니 우리가 얘기할 때 같으면은 뭐 좀 전에 버커 이러면서 두 번 버커 안 붙나 원래?
Em nói lại bò kho đi.
Bò kho.
Bò kho.
붙는데?
붙는데요?
입술만 봤네 씨.
<laughs> 맞다.
쌉 거야.
Em lên trước.
타, 타, 타.
아. <laughs>
아, 얘 가운데 앉.
후다닥 가야 될 것 같아.
후다닥 얼른 가면 안 돼? 꼭 후다닥 가야 돼?
후다닥.
나는 후다오리.
후달린다 진짜.
후다오리처럼 가야지.
Dạ em xuống đây luôn. 아, 버커 문 닫았네.
물어봐. 여기 주인은 계시는데?
Đóng cửa rồi à?
Ờ, hôm nay anh nghỉ tại vì hôm nay mùng 1 á, gầm bác ăn chay, anh nghỉ.
안 되겠다.
그럼
뭐 가볼까요, 앞으로? 식당은 있겠죠. 오전에만 먹으면 브런치 아니에요? <laughs>
12시만 안 넘기면 된다?
요, 손 맞잖아요.
그건 맞지.
갑시다. 브런치 찾으러 갑시다.
네. 응?
Nguyên con người phở Hà Nội hả?
퍼 하노이도 있어.
Ăn phở luôn hả?
지금 대화하고 있는 거 맞죠?
몰라. 이거 무슨 나하고 말 걸고 있었어?
<laughs>
모르는 사람이야? 뭐야? 아, 예, 오시죠. 예, 오시죠.
Excuse me.
우리 이거 먹어볼래?
뭔데 이게?
Cơm tấm.
Cơm tấm tức là người ta nấu gạo từ cái tấm á.
어.
Thật ra là nó vẫn như cơm bình thường vậy thôi.
Cơm tấm 25.000 với lại 35.000 khác nhau như thế nào?
Khác nhau á là ví dụ như một món là 25 ngàn, còn hai món trở lên là 30, 35, là nó là như vậy á.
À, ok.
아,
아, 35,000동.
아, 세 종류를 고르면 35,000동?
Cái là phải tiền.
그러면 25,000동짜리를 두 그릇을 먹어도 되는 거 아닌가? 그러면 네 종류를 먹는 거잖아.
아니요, 25,000동은 한 종류인데요.
하나? 아, 그래? 이거 완전 땡꼬치. 뭐랑 먹는 거야?
Canh này là miễn phí á.
한 입씩 베어 먹는 거예요.
그래?
네, 들고, 손으로 들고. 밥 한 번 먹고, 예.
상큼하라고? 매콤하라고 그냥?
여러분, 저희가 이제 급하게 막 시킨 브런치예요. 브런치 메뉴인데 이게 베트남 분들은 보통 아침, 점심, 이것도 저녁에도 먹긴 하는데 주로 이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메뉴들이라서 저희도 길거리에서 자주 먹거든요. 이거는 돼지갈비예요. 돼지갈비, 돼지 숯불갈비 같은 맛이고, 이거는 계란, 그리고 이거는 파.
Thường là ăn buổi sáng, buổi trưa.
아, 왜요?
요거 약간 그때 하노이에서 내가 먹었던 거랑 비슷한 것 같아.
까만한
아마
바나나를 주시네?
후식. 디저트. 소세지. 진짜 베트남식 소세지. 우리나라 것처럼 속이 좀 소프트하지 않을 거야, 이거 아마. 나 이거 술안주로 한번 먹어본 적 있어. 맛은 이거 비채냥 맛이야. 비채냥.
육포.
맛있어. 밥하고 어울리는지 잘 모르겠는데 내가 배가 고파갖고. 맛있어. 밥이 날아가는 밥이야. 날아갈 것 같아. 내 뱃속으로.
밥 떨어졌다.
괜찮아, 괜찮아.
응? 맛있잖아? 나 되게 오랜만에 브런치로 껌쌈을 먹는데,
아침 자체가 오랜만이지 않아?
그치, 그치, 그치. 아침 사실 잘 안 먹는데, 게다가 아침부터 고기라니? 근데 생각보다 맛있어서 잘 들어간다.
Em thấy sao?
Thơm thơm và thịt mềm.
Vậy hả?
Thịt nướng mềm.
요게 맛은 내가 좀 전에 봤는데 미역국과 시래기국, 우거지국 같은 그런 그냥
맞아, 맞아, 맞아. 약간 시금치국 같은.
보기에는 엄청 그냥 건강한 맛인데 막 먹어보면 그냥 그런 맛이 나. 우거지국 뭐 이런.
생각보다 맛있어요.
이렇게 아마 이렇게 먹다가 요거 그냥 우리나라도 식사하시다가 청양고추 드시는 분 있거든. 그런 개념인 것 같아요. 먹는 거 맞지?
그리고
하나도 안 맵네. 그냥 상큼하네 맛이.
아니, 윤밥을 뺏어간다고요 벌써?
딱 적게 먹게 생겼잖아.
Tại sao em không ăn?
Nhiều quá à, cơm nhiều.
내 고기 더 줄까?
나 알아서 뺏어 먹게 냅둬.
근데 오랜만에 브런치 먹으니까 어때요?
엄청 맛있어.
맛있다.
나 일단 하늘이랑 브런치를 같이 먹는 게 너무 좋아.
무슨 소리야?
돌려깎기.
<laughs>
무슨 소리야? 내가 일찍 일어나도 아침을 잘 안 먹어서 그래.
Nhưng mà em thường ăn sáng không?
Em thường hả?
Ờ.
Ít ăn sáng lắm.
Vậy hả?
Em thường là từ sáng tới trưa em mới ăn một lần à.
Thì thường em ăn sáng thì em ăn cái gì?
Thường hả? Thường em sẽ ăn bánh mì.
Bánh mì hả?
Bánh mì hoặc là bún.
Ờ.
요거 우리나라에 있는 계란 장조림이랑 똑같아 맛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우리나라는 우리 어머니만 그런가? 우리 어머니는 메추리알로 해주시는 것 같은데.
아, 우리 어머니도 그래.
그래?
근데 이 고기 자체가 숯불향도 나고, 뭔가 달달한 느낌도 있지. 그래서 단짠단짠 느낌이 있어서 먹기가 딱 좋아.
거기다가 요거 하나 먹잖아? 하늘이?
그거?
단짠맵 단짠맵 단짠맵. 기가 막혀.
아니야. 단짠죽, 단짠죽이지.
진짜 맛있다.
Cay lắm chị ơi.
에이, 뭐 그렇게 빨리 올라온다고. 아유. 이제 혀에 닿았겠다.
Bây giờ rồi.
아유.
아유.
Xém hết.
아, 스카이. 아.
나 아까
소리가 다르잖아 벌써.
요거 아까 사실 나 이거 뼈야. 근데 나 이거 이가 약해서 못 먹어 지금.
오늘 조식 어땠어요? 오랜만에 같이 먹은 조식.
쌍따봉?
Sao
응.
빵따봉!
에이, 별로 먹지도 않고 뭘 쌍따봉이야 또.
아유.
<laughs> 야, 많이요?
194.
194?
Tính luôn nước luôn.
오케이. 야야야. 네, 깜지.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 <laughs> 아, 두 명 다 속일라 그랬는데. 와, 이게 이렇게 어렵나? 두 명 속이기가?
이렇게 했다고.
이게, 아, 이렇게 하던데? 안녕! 이러던데.